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김선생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소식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함께 보면서 앞으로 시바이누는 어떻게 될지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추가로 영상 끝에는 현재 물려 있으시거나 시장을 답답하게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종목까지 가지고 왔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그래도 약간 움직였었는데요. 뉴스도 계속 나오고 비트코인도 조금씩 오르고 있죠. 그런데 참 신기한 게요. 분위기는 분명 좋은 것 같은데 정작 내 계좌는 그대로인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조금 더 버티면 올라올 거야. 이번엔 진짜 갈 수 있겠지. 근데 그런 말 사실 다들 마음속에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애매한 시점에서 결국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곤 했어요. 지금 시장은 그 직전의 정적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조용한 균열 속에서 진짜 움직일 수 있는 핵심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조용히 담고 있을 겁니다.
EU accession negotiations, and we are.
2022년 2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면전쟁 발발, 그 후로 3년간 길었던 혈전이 드디어 극적인 종전을 앞두면서 전 세계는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전 세계 은행, 금융계가 뒤흔들릴 만큼 거대한 자본의 파도가 몰려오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은 단 한 번이라도 이 전쟁의 끝에 국가, 기관이 아닌 우리 같은 서민들도 천문학적인 돈을 벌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에서는 그 어떤 경제 전문가도 공개적으로 설명하지 않았던 진짜 돈을 버는 방법, 지금과 같이 국가 간 전쟁이 막을 내리는 단 한 번의 짧은 타이밍에 단돈 1만 원의 투자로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알려지지 않았던 그 진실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2022년 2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시작되면서 전 세계 경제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원유 가격이 폭등하고 전 세계 공급망이 붕괴되었으며 글로벌 시장은 극심한 변동성을 경험했었죠. 하지만 전쟁이 이제 곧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역사상 가장 강력한 투자 기회가 열리게 된다는 걸 우리 서민들만 모르고 넘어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강력한 외교 전략을 펼치며 빠른 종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강경한 외교 정책, 그리고 글로벌 무역 재편 전략은 필연적으로 전쟁을 조기에 끝낼 강력한 촉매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과거에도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경제가 안정되면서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 시스템과 탈중앙화 자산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첫 번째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비롯한 주요 코인들뿐만 아니라 전쟁 복구 및 글로벌 경제 재편과 관련된 특정 암호화폐들이 가장 먼저 급등할 가능성이 크겠죠. 결국 우크라이나의 재건, 러시아의 시장 개방, 글로벌 경제 회복, 이 모든 것이 거대한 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작점이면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타이밍입니다. 지금 현재 관심 있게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부터 집중해주세요. 자, 여러분, 앞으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꼭 주목해야 할 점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처럼 대형 암호화폐들의 상승을 눈여겨볼 것이 아니라 진짜 큰 기회는 따로 있다예요.
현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오를 만큼 올랐고 슬슬 조정기에 접어들은 만큼 이제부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누구나 다 아는 코인 말고 전쟁과 지정학적 갈등이 만들어낸 새로운 글로벌 금융 질서 속에서 러시아와 동유럽 관련된 블록체인 프로젝트, 즉 글로벌 무역과 관련된 새로운 암호화폐들이 급등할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거죠. 간단히 말해 우리는 단순한 암호화폐의 상승이 아니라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만들 핵심 코인을 알아야 정말 큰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단기간에 말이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들은 전쟁 이후 급격한 성장과 글로벌 금융 시스템 변화 속에서 새로운 경제 모델을 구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전쟁의 끝, 종전의 기회는 더 이상 부자들만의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걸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평범한 서민들에게도 단돈 10,000원, 1만 원이라는 작은 투자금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거니까요. 자, 올해 짧은 기간 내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끝나면 거대한 금융 흐름이 새롭게 형성될 거고 기존 거대 투자 기관들만 알고 있던 그들만의 투자 기회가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단 한순간 한정적으로 열릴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는 어땠나요? 정부의 부족과 자본의 한계로 인해 이런 기회를 놓쳐왔습니다. 매번 힘 있는 사람들만 부를 축적하고 있는 구조 속에서 손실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날들을 보내왔죠. 하지만 이번만큼은 다릅니다. 단순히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전략적인 접근이 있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단 1만 원으로 인생을 바꿀 절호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 하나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기존의 부자들만이 알고 있다는 그들만의 투자 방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기회마저 놓친다면 다시는 이런 순간을 만나기 어려울 겁니다. 왜냐면 다음은 이렇게 두 국가만의 전쟁으로 끝나지 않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종전에 당장 투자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들이 알게 된다면 큰 부의 흐름에 탑승할 수 있는 딱 4가지 암호화폐 코인을 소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이어갈게요. 현 시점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절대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는 서민들에게 진짜 큰 부를 안겨줄 4가지 코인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만큼 이 정보는 쉽게 알려지지 않았어요. 지금도 전세계 금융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은 이미 이 기회를 선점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아직도 비트코인 조금 떨어진다며 비트코인 저점 잡는 데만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지켜보는 여러분들은 이런 일반 개미들과 같은 실수를 할 일이 절대 없겠죠. 러시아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새로운 경제 시스템의 중심, 우리에게 경제적 자유를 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이 정보는 오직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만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첫 번째 코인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러시아의 국가대표 코인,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웨이브 코인입니다. 잠깐 기초적인 소개부터 하자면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웨이브는 2016년 러시아의 블록체인 개발자인 사샤 이바노프가 만든 탈중앙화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고 탈중앙화, 금융 DeFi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정말 좋은 코인이었어요. 기존 이더리움과는 차별화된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고 특히 기업들이 맞춤형 토큰을 쉽게 발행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기존 이더리움과 차별화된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인해서 많은 기업과 개발자들이 선택하고 있으며 특히 종전 이후 재건과 금융 시스템 변화를 고려할 때 더욱 주목해야 될 암호화폐가 될 거예요. 러시아 금융권과 연계된 프로젝트들이 전쟁이 끝나는 즉시 제재 완화 이후 바로 본격적으로 가동될 가능성이 가장 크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웨이브는 이 과정에서 디지털 자산 및 탈중앙화, 금융 인프라를 지원하는 핵심 플랫폼이 됩니다. 이미 웨이브는 러시아 내에서 여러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과 연계되어 있으며 정부 및 민간 기업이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서 강력한 입지를 다져왔기에 언제든 기존 최고의 자리를 탈환할 준비는 끝낸 상태입니다. 현재 가격과 상황을 놓고 보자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전쟁으로 인해서 심각한 타격을 받은 만큼 지금 진짜 저렴하다고 판단될 정도로 글로벌 제재와 불확실성으로 인해 가격이 급락한 상태입니다. 2021년 초 웨이브가 60달러에 가까운 최고가를 기록했던 이후 전쟁과 국제 제재로 인해서 2023년도에는 2달러에서 3달러 선까지 하락을 했고요. 이처럼 극단적인 변동성을 보였지만 최근 러시아 금융 시스템의 변화와 제재 완화 움직임이 과시화되면서 점진적인 회복세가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 우선 가장 중요합니다. 투자 기관들의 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종전을 감안했을 때 상당히 저평가된 상태이며 러시아 및 동유럽 경제 회복과 함께 향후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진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현재 러우 전쟁의 끝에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종목으로 웨이브를 잘 지켜보셔야 해요. 다음으로 두 번째 코인은 골렘입니다. 골렘은 세계 최초의 탈중앙화 슈퍼컴퓨팅 네트워크로 불리면서 사용자가 여유 컴퓨팅 파워를 대여하거나 활용할 수 있는, 이게 중요하죠, P2P 블록체인 기반 프로젝트입니다. 2016년 폴란드에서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클라우딩 컴퓨터 시장을 탈중앙화해서 기존 중앙화된 서버와 데이터 센터 없이도 강력한 연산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러우 전쟁 이후 글로벌 IT 인프라와 데이터 센터가 불안정해지면서 골렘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많은 기업과 연구기관들이 중앙화된 클라우드 서비스에 의존하는 대신에 분산형 슈퍼컴퓨팅 솔루션을 찾고 있어 골렘이 이러한 수요를 만족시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 골렘은 AI 및 머신러닝 개발, 3D 렌더링, 과학적 데이터 분석 같은 고성능 연산이 필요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고요. 이건 전쟁 이후 데이터 및 인공지능 산업의 급속한 성장과 맞물려서 골렘의 가치 상승을 더욱 가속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겁니다. 골렘의 가격 또한 웨이브와 마찬가지로 전쟁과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한때 큰 하락을 겪었던 것이 너무 큰 장점이고요. 최근 데이터 처리 및 탈중앙화 컴퓨팅 시장 활성화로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골렘은 주기적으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것이 자체적인 특징이고요. 향후 러시아 및 동유럽 경제가 재편될 경우 차세대 컴퓨팅 인프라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어요. 따라서 골렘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컴퓨팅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새로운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봐야 되는 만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세계가 새로운 기술 기반의 경제 질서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골렘이 차지할 역할은 상당히 커질 겁니다. 진짜로 흥미로운 얘기죠. 자, 벌써 세 번째 코인입니다. 이제 단 두 개의 종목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까지 눈 크게 뜨시고 귀를 활짝 열어서 집중해주세요. 세 번째 코인은 바로 톤입니다. 이 톤은 원래 텔레그램이 개발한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시작해 강력한 확장성과 속도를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탈중앙화 네트워크입니다. 기존의 블록체인 기술이 가진 한계를 뛰어넘어서 수천 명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특히 러시아 및 동유럽 지역에서 강력한 사용자 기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또 나오죠. 러우 전쟁 이후 글로벌 커뮤니케이션과 금융 서비스에 대한 새로운 대안이 정말 필요해졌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톤 블록체인이 바로 이러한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탈중앙화된 금융 서비스, DeFi라고 하죠. 이 P2P 결제 시스템과 스마트 계약 등을 통해 강력한 활용성을 보장합니다. 특히 텔레그램이란 강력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톤은 단순한 블록체인이 아니라 차세대 인터넷 인프라로 평가받고 있어요. 또한 지금의 톤은 빠른 transaction 처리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하면서 러시아 및 동유럽 국가들의 금융 제재로부터 독립적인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제재하고 조금 상반된 의미가 되죠. 중앙화된 은행 시스템을 거치지 않고 즉각적인 자금 이동이 가능하다. 이 점에서 서방 제재가 완화되는 기간 동안 러시아의 금융혁신을 이끌어갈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톤의 가격은 한때 불확실성 속에서 하락을 했지만 일단 가격이 하락했다는 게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가장 좋은 겁니다. 여러분, 누구나 좋다는 거 알고 투자에 뛰어들어서 가격이 오른 상태면 그 종목은 전혀 매력이 없다는 거 잘 아시죠? 거기에 누가 투자를 하겠어요? 결론적으로 텔레그램과의 통합이 더욱 강화되고 러시아 및 동유럽 지역에서 실질적인 사용 사례가 늘어나면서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이후에 새로운 디지털 경제를 주도할 핵심 암호화폐가 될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디어 네 번째 코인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상의 목적이 이 코인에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코인은 일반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는 진짜 전문가들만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입니다. 차트 화면부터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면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 인생 역전을 꿈꾸는 투자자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수많은 투자회사들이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금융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다는 게 그 증거라고 볼 수 있겠죠. 아마 개미 투자자들이 이 코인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순간이 된다면 그때는 이미 큰 상승이 나오고 난 뒤가 될 거라고 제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자, 네 번째 코인만 왜 바로 코인명을 공개하지 않고 차트 화면만 놓고 설명하는지 지금 몹시 답답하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는 이 코인 하나만큼은 정말 간절하신 분들, 수익이 급하게 필요한 사람들께 먼저 공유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유행을 타는 코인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경제시장 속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가장 큰 프로젝트로 평가를 받고 있는 데다가 지금도 현재 차트만 놓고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봐도 상승 곡선이 매집과 함께 가고 있다는 지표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 하락장과 조정장 속 그리고 지난 약불장에 남들은 다 돈 버는데 나만 손해를 봤다. 또 지금까지도 특정 코인에 물려서 매일같이 잠도 안 온다. 이런 시청자분들께만 선물처럼 우선적으로 공유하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는 코인이에요. 물론 정확히 말씀드리지만 어떤 조건, 뭐 어떤 회비, 멤버십 이런 거 절대 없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께는 모두 나눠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수억씩 투자할 거 아닌 이상 우리가 좀 상승에 올라탄다고 가격 변동을 크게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유망하다는 수준을 넘어 단기간에 인생 역전 기회로 평가받는 이 차트의 코인명, 나는 정말 공유를 받아야겠다. 10만원, 아니 만원이라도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볼 기회를 나도 한번 누려봐야겠다 하시는 시청자분들은 공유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452-3544 이 번호로 먼저 문자를 지금 하나 보내주셔야 해요. 제가 광고업자 여부를 확인해야 되니 저한테 스팸으로 차단된 번호인지 이 여부만 먼저 확인하는 절차이기도 합니다. 010-2452-3544 이 번호로 문자를 역전 이렇게 두 글자를 먼저 보내주시면 끝이에요. 자, 우리는 비트코인이 10,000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에서 1억 원이라는 금액을 넘길 동안 셀 수 없이 많은 기회들을 놓쳤고 순간의 선택 앞에서 너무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저 세상에 나온 작은 정보에 속아서 손실만 봐왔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우리 같은 평범한 시민들도 제대로 된 정보로 무장해서 단돈 10,000원이든 10만 원이든 잃어도 된다고 생각할 정도의 여유 자금으로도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서 경제적 자유를 얻길 간절히 기원해봅니다. 불장에 올라타서 돈을 넣는 거에만 집중하다가 물렸다, 손실봤다 문자 보내시는 분들 아직도 너무 많습니다. 날이 갈수록 따뜻해지는 바람만큼 여러분들의 잔고도 바뀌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